안 오네.
너무 연막을 뻔하게 했다.
플래시. 아 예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 예?
민성 씨, 다 아니 민성 씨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잠깐만.
아.
오. 어우 아파 씨발.
오, 쫄씨 뭐임?
아 존나 아파 근데.
재밌긴 하다.
빨리 가보자. 야 저지.
누구 있다.
여기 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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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가까이. 씨발 좆됐다. 나이스. 아, 요루도 있다, 요루도.
오케이 오케이. 두 명 좋아.
민성 못 자.
너무 느려. 전기 충격. 쓰러져라.
아, 아직도 십 킬이나 차이 난다고?
저리 가. 하나 처치. 세 명째.
지렸다, 장호준. 아울러로 맛있게 먹네.
너무 맛있다. 한 명 더.
아, 벤달. 형 쪽, 형 쪽에 먼저 봐.
야, 반샷 백사십구. 예?
아니, 이러면 나 죽는, 나 이러면 죽는데?
어 아니.
어디 숨었어?
와, 얘네 두 명이냐?
와, 이제 개 맛있게 지났는데? 없는데.
그니까.
먹어봐.
가자 가자. 나 열받았거든.
메인 밀었어, 메인 밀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 개운하네.
라스트 라스트 네온공.
볼 수 없을걸? 뒤에 적이다. 스파이크 해체. 고마울 거 없다.
헤드 깠는데. 원 에이치피. 나 헤드 깠어.
너무 느려.
어, 나이스.
어 해봐. 가볼까? 가자 가자.
저기야. 어디 숨었어? 지나간다. 시야를 지켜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왼쪽, 왼쪽.
바로
재장전 중.
나 설한다. 오픈 설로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카운터?
야, 진짜. 어, 어, 나이스. 바로 앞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무결점 플레이.
어. 음. 수라, 너 팬텀 줄게. 나 궁 찼거든?
간다.
나 일단 이거, 이걸도 안 먹어도.
눈을 끝이다.
나 플라워 없어.
응, 그냥 갈게. 기다려, 와줘, 와줘. 사이트 A 사이트.
기력이 부족해.
이방
내가 찾아주지.
아, 미.
쓰러뜨려. 간다. 지름길이다.
지금 가자.
놈들을 처치.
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보여? 내가 한 명 잡긴 했거든? 사이퍼 잡긴 했어. 사이퍼 돼? 사이퍼 돼?
놈들을 쓰러뜨려.
간다.
궁 가봐.
저기야.
아.
지나갈게. 내가 조심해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쓰리 쓰리 쓰리.
아, 너무 아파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, 나, 나 뒤에 보고 있다.
아, 나 찍혔다.
어, 옐로우 니가 깨야 돼.
응.
나 리콘 삼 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 알아라.
나이스.
아, 됐다.
적수는 없다.
와.
행운의 여신 미소를 짓는.
쌀먹을 몇 번을 한 거야, 이걸로.
뭐, 제 생각 아빠였어?
어, 재생갑바로 쌀먹 두 번을 했.
제트 원 에이치피.
가서 맛 좀 보여줘.
붙었다. 레이나 붙었다. 왼쪽 벽. 나이스. 제트 물었다. 어, 못 물었네.
못 물었어, 얘.
내 친구가 해체 중이야. 자, 날아가. 저기 누가 있다.
양쪽 둘.
지원봇이 쓰러졌어.
제트 원 에이치피. 여기 하나 더.
가라, 폭파보.
바로 완 왼쪽 라인. 바로 왼쪽, 바로 밑에, 바로 밑에, 아니, 바로 밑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뭐야, 레스트 왔다.
준비 완료.
나이스. 됐어, 됐어, 됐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주방 쪽인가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음. 아야, 왼쪽 갔어.
그쪽이구나. 확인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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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나이스.
아우, 깜짝이야.
어, 더 열심히 했어야지.
이거 킥 나오네. 회중으로 잡았다. 어, 깜짝이야.